우리의 눈에는 빛을 모아 통과시키는 창문 역할을 하는 각막과 빛의 양을 조절해주는 홍채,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가 있는데요. 각막을 통해 들어간 빛이 굴절되어 망막에 물체의 상이 맺히게 되면 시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되어 사물을 인식하게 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수정체가 혼탁해지면 빛을 제대로 통과시키지 못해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는 백내장이 발생합니다. 현재 백내장은 한국인 수술 건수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뚜렷한 통증이 없고 눈이 피로해질 때나 노안 증상과 비슷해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애기 동자 안에 빛이 비춰지는 부분에 허옇게 지금 어, 혼탁이 있습니다. 수정체 부분에 혼탁이 이렇게 온 게 이제 백내장이고요. 예, 이 백내장 때문에 어, 이제 잘 안 보이고 눈부시고 좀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 시력 떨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백내장 혼탁이 이 정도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아마 생활의 불편을 느낄 정도 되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 정도면은 이제 아마 불편하면 수술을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백내장 초기에는 보통 약물 치료로 진행을 억제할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해지면 결국에는 수술을 시행해야 합니다. 수술은 혼탁한 수정체를 제거하고 새로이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여 원거리 또는 근거리 시력을 회복하고 안경으로 나머지 시력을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백내장 수술 시 노안이나 난시를 같이 교정할 수 있는 인공수정체가 개발되었습니다. 소위 노안 수술이라는 명칭으로 백내장 수술 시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면 원거리, 중간거리, 그리고 근거리 시력을 모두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면 빛번짐이나 어둡게 보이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돋보기 착용을 원하지 않는 분들에 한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먼저 혼탁해진 수정체에 이 점 이 밀리미터 정도의 작은 절개창을 만들어 첨단 초음파 장비로 수정체를 잘게 부순 후 이를 흡입하는 방식으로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인공수정체를 반으로 접어 수정체 자리에 넣어주는데요. 각막 안으로 들어간 인공수정체는 원래 모습으로 펴지면서 수정체를 대신하게 됩니다. 봉합은 따로 하지 않고 절개한 각막에 생리식염수를 넣어 저절로 아물도록 하는데요. 출혈이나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빨라 이 주 후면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